안녕하세요, 박정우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전이 부족한 골퍼들이 연습할 수 있는 연습 방법 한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전이라는 거는 골프 스윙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말씀을 드리기 앞서 하프 스윙과 풀 스윙이라는 것을 아실 텐데, 하프 스윙과 풀 스윙, 이 스윙의 크기가 내 팔의 높이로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만약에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거고요. 풀스윙과 하프 스윙은 내 몸이 회전이 되는 만큼 그 회전의 양에 따라서 하프, 풀 그렇게 결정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 몸통이 이렇게 돌았을 때 뭐 예를 들어서 90도가 돌아간다면 90도만큼 돌아가주는 이 백스윙, 그리고 거기서 풀로 돌아갈 수 있는 피니시, 이게 풀스윙인 겁니다. 그리고 이 내가 돌아갈 수 있는 이 스윙 크기의 반 정도, 이 정도에서 이 정도 이렇게 돌아가는 게 40, 뭐 예를 들어서 45도, 50도라고 얘기를 하면 그 정도에서 45도, 50도 이렇게 돌아가주는 그 스윙 크기를 하프 스윙이라고 합니다. 내가 스윙이 이렇게 돌아갈 때 팔의 높이가 이렇게 붙는 분도 있고요. 팔의 높이가 작은 분도 있으실 거고, 이렇게 스윙의 크기에 따라서 몸의 팔의 높이가 달라지고 또 각자 다른 스윙을 한다는 것이죠. 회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의 특징 세 가지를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연습 방법을 해보시고 따라 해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회전이 잘 안 되시는 분들 특징 첫 번째는 오른 다리가 너무 잡혀 있는 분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윙을 할 때 이렇게 스윙을 하잖아요. 이때 다리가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고 다리가 이렇게 잡혀 있는 상태에서 상체만 회전을 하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훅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그래서 오른 다리가 잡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스윙이 되는 분들이 첫 번째 특징이고요. 회전이 안 되시는 분들 특징 두 번째, 스윙을 할 때 항상 뻣뻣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왜 그러냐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회전이 이루어지지 않고 어딘가가 막혀버리고 제대로 돌아가지 못해서 다리가 이렇게 옆으로 벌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뻣뻣한 느낌이 많이 나세요. 스윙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회전이 안 되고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 이렇게 몸에서 스윙을 할 때 공간이 많이 보이시는 분들은 굉장히 스윙을 할 때 뻣뻣한 느낌이 많이 나세요. 특징 세 번째, 풀스윙까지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스윙을 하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스윙이 원활하게 피니시까지 가줘야 되는데 그 자체가 안 되고 하면서 무너지거나 피니시가 엉성한 그런 피니시를 가지고 계시고, 백스윙 할 때도 더 처지고 올라가고 뭔가 제대로 돌아가주는 일정함이 없으신 분들이 세 번째 특징인데요. 이런 분들은 특히 초보자, 입문자 분들께 굉장히 해당이 많이 되세요. 특징에 해당이 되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습을 하실 때 연습장에 계실 경우에는 이런 골프채를 가지고 이렇게 X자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집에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채가 없기 때문에 베개나 뭐 그런 쿠션 같은 걸 이렇게 안고 일체감을 가지고 스윙을 연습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저는 채를 가지고 있으니까 채를 가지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는 이렇게 X자를 만들어서 어깨에 손을 얹어주고요. 정확하게 내가 스윙을 하는 어드레스 자세 그대로 잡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백스윙의 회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치고 나서 이렇게 회전이 돼주는 것을 말씀드리는데, 들어서 45도 정도만 돌아주시면 되고 끝까지 돌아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적당히 돌고 끝까지 최대한 돌아주세요. 그래서 골반과 다리, 어깨가 모두 회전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회전을 해주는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세 가지 체크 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살짝 돌았다가 피니쉬를 했을 때 여기서 되게 중요한데 내 다리가 정확하게 다 떨어져 있는지, 두 번째 내 골반과 어깨가 다 돌아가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다 돌고 나서 3초 정도 머물러 있어 주면 돼요. 이렇게 3초 정도 머물러 있으면서 내 몸이 밸런스를 잡고 근육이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훈련을 시켜주는 것이죠. 이렇게 이 연습 방법을 연습을 해보신다면 원활하게 스윙이 풀스윙까지 한 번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스윙적인 부분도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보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내 몸도 훨씬 편하게 스윙을 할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제 레슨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여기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레슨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보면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 하면서 동그란 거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 바로 유튜브로 이동되는 거. 네. 오늘 제 레슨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laughs> 왜 속삭이지?
왜 속삭여요? 속삭이는 얘기야. 왜 속삭여?